와, 맛있겠다. 냄새 어떻게 이래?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어우, 추울 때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.
진짜 맛있더라고요. 추울 때 먹으니까.
아니, 이 수빈 매니저도 만만치 않아.
육수빈 씨도 많이 잘 드시네.
너무 맛있어.
야, 웃음꽃이 핀다, 웃음꽃이.
안 씹고 삼키시는 것 같은데?
전혀 씹질 않아.
아, 제가 면은 이상하게 좀 잘 안 씹게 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아니, 그러면 안 씹고 넘기는 거야?
아니요, 그 되지 않나요? 안 되나요?
안 돼.
아니, 맛을 못 느끼지 않아.
맛을 못 느끼잖아.
느끼는 거야.
육수, 국물 맛과 이런 게.
봐봐, 다시 봐봐. 씹나 안 씹나 봐봐.
한 번. 끊을 때 한 번 씹는 것 같아요.
아니야, 그냥 이렇게 하고 들어가나 봐.
아, 너무 좋다. 정말 맛있어요. 다 먹기 전에 다음 라면을 끓여야 돼.
이어서 끓여야 될 것 같은데.
이걸로다가 끓여.
진짜 맛있네.
순한 거 먹었으니까 라면으로 갈까?
아니, 전 신라면.
뭐야, 육수빈 씨도?
네, 꼬들면으로 부탁드려요.
꼬들면이로 해줘?
와. 아, 육수빈은 왜 이러냐고.
찍으러 온 사람이 카메라에 놓고 본인도. 아이, 국물까지 탈탈.
라면 뜨거워 조심.
감사합니다.
옆에다가 놓을까?
육수빈 씨, 와우.
육수빈 씨 웬일이야.
이거 진짜 엄청 꼬들꼬들해, 지금 면. 딱 맛있겠다.
오! 라면 카세다, 라면 카세.
아, 오늘 라면 먹어야겠다. 아, 이래서 완판이 난 거구나.
아, 너무 좋다.
아, 신라면 너무 맛있다.
맛있어. 다음에 바로 가야겠다, 나. 저 짜파게티.
응.
아, 아니, 하나만요.
하나? 하나만?
아, 이거 라면 무조건 다 끓이겠다, 이 시간에. 11시에.
끝났다, 이 영상.
아, 좋다.